자, 이 상태에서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그리실 때 이렇게 사람 다리처럼 그리시면 안 돼요. 튀어나오고 확 들어가야 돼요. 저번에 사슴 할 때도 말씀드렸었죠. 요런 특히 포유류 사족보행하는 그 어떤 그 동물들은 툭툭툭 나와야 돼요. 아, 지금 찍을까요? 여기 다리까지만 하고 찍을게요. 뒷다리까지만 하고 찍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있어요? 발바닥이 있는데 동글동글하죠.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그 한 대 때리면 아프다고 맞아본 적은 없지만 저희 집 개가 두 번 맞아봤거든요. 저희 집 동네 길고양이 좋다고.
얘가 딱인 잘 때려.
네, 저희 집 엄마네개도 정말 두 번 맞았고 저희 집 개도 두 번 맞아가지고 좋다고 이렇게 꼬리 흔들면서 갔다가 맞으니까 깨갱 하면서 도망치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왜 갔어? 이러고 달랬는데 요쪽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조금 길죠? 좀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길어요, 얘가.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요만큼까지 조금 줄이겠습니다. 그럼까지 줄이면은 발목만 약간 올라가면 될 것 같고 살짝 요만큼만 올라가고 발바닥만 요만큼으로 좀 올릴게요. 이렇게 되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뒷다리까지만 하고 사진을 찍겠습니다. 뒷다리 그냥 딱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예요. 얘 모양 그대로 포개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깜짝이야. 제게 꼭 저거 또 꺼진 줄 알았어. 네. 아, 잠깐. 좀 전에 중급반 수강생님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어때요? 뒷다리랑 똑같이 복사됐죠? 그냥 모양 그대로 포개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발목만. 자, 그럼 여기서 사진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촬영 한번 하고. 그러니까 요거 보고 사진 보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 제가 보내드린 그림 보시면 안 되고 요걸 보셔야 됩니다. 얘면은 왜 화면이 지금 틀어져 있어서 무조건 틀려요. 네. 그래서 얘는 앞 순서만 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다리를 해볼 건데, 앞다리는 지금 여기 목덜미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어져서 나가고 발목이 이쪽으로 이렇게 붙었는데 사람을 치면 팔꿈치죠. 여기 앞다리 팔꿈치가 여기 있고 요렇게 떨어져요. 그쵸? 그럼 여기 이제 뭐가 있어요? 발바닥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자, 여기서는 또 여기 반대편에 사람을 치면 어깨뼈가 있고 앞쪽을 이 오른쪽 다리는, 오른쪽 앞다리는 이렇게 앞쪽을 향해 있죠. 그럼 여기 뭘 보시냐면 사람으로 치면 팔꿈치, 무릎뼈 같은 걸 보시는 거예요. 여기는 위에 있고 여기는 아래에 있죠. 얘는 왜 위에 있냐면 이렇게 뒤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고 얘는 이렇게. 그래서 무게중심은 여기에 더 많이 실려 있을 확률. 이런 식으로.
어때요? 딱 앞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벌어진 느낌이 들어야 돼요. 사실 요쪽 다리가 지금 얘를 그대로 따라하려고 하면 조금 더 벌어져서 한 요쪽까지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요만큼.
로봇 나오는 거랑 똑같아.
아, 그렇죠. 뭔가 약간 로봇 같아요. 이게 관절밖에 없으니까 약간 뭐 저기 뭐 옛날 그 만화, 저 어렸을 때 많이 나왔던 그런 만화는, 예.
애니메이션.
약간 뭐 철인 28호 같기도 하고 약간 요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참 진짜 뭐 로봇 같죠? 자, 요 상태면은 어떤 큰 구조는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꼬리를 그릴 건데 이게 엉덩이가 꼬리뼈에서 이렇게 말려 있어요. 그러니까 꼬리를 갑자기 이렇게 있다가 박스 그려놓은 상태에서 꼬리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얘를 그냥 자연스럽게 말려 있죠. 저번에 사슴 같은 경우는 여기 엉치뼈가 딱 꺾여 있긴 했는데 얘는 그냥 부드럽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부드럽게 쓱 만들어. 얘 그 고양이가 꼬리가 빳빳하게 있을 때는 이제 경계 가지고 오지 말라고 쓱 낼 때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해서 쓱 말려 들어갑니다. 근데 요거가 또 모양 만드시기 힘드시면 그냥 실을 한 줄 그냥 쑥 해서 요렇게 만드세요. 그럼 거기에다가 살을 그냥 붙이는 거야. 두께를 그냥 똑같게 요런 식으로. 근데 꼬리가 애매하게 잘리는 거는 애매하게 다 있으면 안 예쁘니까 꼬리가 만약에 너무 여기 좀 닿을 것 같다면 꼬리를 줄이셔도 되고 꼬리를 좀 더 이렇게 말아버리셔도 됩니다. 예, 그 약간 그러니까 꼬리가 애매하게 닿거나 끊기거나 하지 않게 하시라는 거예요. 적어도 한 1cm 정도는 여백이 있어야 돼요. 위아래로. 그래야 보기에 거슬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애매하게 거슬리면 그런 부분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물건 같은 것도 커피잔 이런 거 이렇게 저 어렸을 때 이렇게 놓으면 엄청 혼났거든요. 또 깰라고 이러시면서. <laughs> 그래서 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해요. 그 경계에 맞닿아 있는 거는 약간 이렇게 해놓으면 큰 모양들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근데 아직 덜 자연스러워요. 왜 덜 자연스러우면 허리 라인 때문에 그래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든 동물들이든 요 허리 쪽이 약간 울룩불룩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제일 쉬운 거는 여기 등 쪽 있죠. 사람 보시면 갈비뼈가 있는 부분, 그리고 허리와 그러니까 골반과 엉덩이 나눈 요 얇은 부분이 이제 허리 거고, 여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얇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얇기만 해도 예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등뼈 같은 부분이 약간 볼록 튀어나온 거예요. 살짝. 근데 거기는 주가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먼저 주가 되고 거기 위에 약간의 동산이 그냥 살짝 얹어져 있는 느낌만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를 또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각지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만 살짝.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죠. 뼈기 때문에. 뼈인데 얘네들이 사슬처럼 주르륵 그 어떤 곡선을 이루면서 평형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엉덩이 뼈는 사실 조금 더 올려도 됩니다. 끝부분을 약간. 턱은 조금 더 내려가도 되겠네요. 그러면 머리도 조금 더 커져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목덜미에서도 어때? 약간 곡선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가슴뼈로 이렇게 연결되죠. 가슴팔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고양이 모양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테두리를 제가 한번 딸게요. 테두리 뭐 완전 따는 건 아니고 약간 슥슥슥슥 해서 귀는 빼고 앞다리부터, 앞다리도 울퉁불퉁한데 그거는 지금은 수정 안 하고 다음 주에 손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앞다리 여기 가슴 쪽에서부터 이렇게 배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고, 자, 어제 저거 폭삭속았수다를 타봤습니다.
<laughs> 관식이.
와이프는 또 펑펑 울고, 초반에는 안 울더니 한 7화 정도부터 막 울더라고요.
어디서 하는데요?
그거요? 그거 저는 넷플릭스로 봤어요.
했어요.
네?
넷플릭스 가입했어요? 인도에
공짜로 봤어요. 그거 볼 수 있어가지고. <laughs> 무료 체험이 있어서.
자기가 가르쳐주면 가면 되지.
와이프가 말을 해줘가지고 공짜로 봤습니다. 다음 주에 끝나는데 아, 재밌더라고요. 참 이게 저희 위 부모님 세대부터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 세대는 그렇게 못하죠, 솔직히. 근데 피하려고 하니까 요즘 사람들. 그러니까 저도 뭐 그렇고 뭐 옛날 어른들처럼 열심히 살라고 하면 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촬영 한번 하고, 자, 이제 얼굴을 해볼 건데, 얼굴은 좀 이렇게 가운데를 좀 가까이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좀 가까이 보겠습니다. 얼굴은 십자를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길면 안 돼요. 같은 동그라미를 그려도 약간 얘는 좀 길어요. 얘는 약간 조금 넙대대해요. 둘 중에 만약에 선택을 한다고 하면 넙대대한 걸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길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작아도 조금 너무 얘가 호랑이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 것도 약간은 넓은 느낌이 있어요. 뭐 여기서 엄청 완벽하게 넓진 않지만 약간 조금 넙대대한 느낌이, 거기에서 십자를 그리시는 거예요.
요거 하나 찍어서 올려주세요.
이거 좀 전에 찍었는데 한번 다, 한번 혹시 모르니까 또 찍을게요.
찍었어요? 네.
저번에 중간 생략 한번
네,
네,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계속 찍는다고 하는데 이게 안 눌린 건지 제가 놓친 건지.
그래서.
자, 이렇게 십자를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십자를 이렇게 해보시는 겁니다. 머리에서부터 이렇게 십자.
그럼 얘 확실히 옆으로 넓어요. 그럼 제 것도 옆으로 조금 더 넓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머리 넓혀도 되고 위를 아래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조금 줄이셔도 될 것 같고, 요 정도. 요 정도면은 조금 넓어졌죠. 약간 조금 얼굴이 네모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눈이 거의 정 가운데 있어요. 자, 그럼 눈을 정 가운데 하는데 얼굴의 옆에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눈이 그래서 몇 개가 들어가요? 5개가 딱 들어가게끔. 사람도 보통 5개가 들어가는데 요 고양이도 하는데 눈이 너무 가까우면 안 됩니다. 눈이 약간 차라리 먼 게 나아요. 사람이 눈이 되게 가까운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동물, 강아지들은 눈 사이가 되게 멀어요. 그러니까 눈이 그냥 검은 자가 커서 눈이 커 보이는 거고 이런 건데, 요 고양이도 눈이 너무 가까우면 너무 무섭습니다. 매서워 보이고 약간 좀 째려보는 것 같고, 그래서 눈 사이가 살짝 한 개보단 좀 더 멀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동그라미를 먼저 그려주시는 거예요. 동그라미를 먼저 그리는데, 동그라미를 먼저 그려놓고 앞쪽이 어때? 뾰족하죠. 눈꼬리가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동물들은 다 이렇게 위로 향해 있습니다. 눈물샘은 아래로 가 있고 눈꼬리는 약간 이렇게 요 기울기를 조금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사슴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웬만하면 이렇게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아주 조금.
예. 요 상태에서 여기 앞쪽은 조금 짙죠? 어둡죠? 눈물 자국 같은 것처럼 이렇게 있고 아이라인도 이렇게 있는데 바깥쪽으로 할수록 조금 뾰족하고, 아, 여기 위, 여기 그 양옆으로 눈꼬리로 갈수록 뾰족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조금 동글고, 얘가 눈꼬리는 위로 올라갔고 막 눈이 아주 반짝반짝 거리긴 하지만 아주 매서워 보이진 않죠. 얘가 막 성격이 막 못될 것 같진 않아요. 앙칼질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눈꼬리는 올라가 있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눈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눈이, 사람 눈이 이렇게 긴 형태예요. 그러니까 사람 눈처럼 길면 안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고양이가 긴 눈 뜨고 있으면은 얘 지금 너 죽어? 약간 요 표정이죠. 고양이 할 때 이렇게 눈 표정 지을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TV에서밖에 안 봐가지고. 자, 눈이 뾰족해지면 안 돼요. 동근 거에서 앞쪽만 뾰족한 거야. 자, 그 상태로 눈은 얘 지금 가운데를 응시하고 있죠. 근데 눈동자가 약간 위쪽을 향해 있어요. 그쵸?
네.
아래에 안 있고 위쪽에 있어요. 그리고 눈동자가 사람처럼 동그랗지 않고 어때요? 약간 그 돛담배 모양처럼 길쭉하죠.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눈이 생긴 거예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반짝이도 없고 뭐 그라데이션도 안 넣고 해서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 뱀눈처럼 조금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여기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 요 상태에서 또 사진 한번 촬영을 할게요. 자, 요 상태에서 코 되게 작죠?
네.
코가 안쪽으로 이렇게 모여 있어요. 살짝 모여 있고, 강아지들은 코가 까만데 고양이는 지금 코가 까맣지 않죠. 그럼 하얗고 해서 그냥 단추처럼 여기 주둥이 코랑 눈은 조금 막 개나 뭐 사슴처럼 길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약간 좀 확실히 좀 내려가 있다는, 눈 한 개 조금 안 들어갈 정도로 내려가 있죠. 요 상태에서 콧등은 살짝, 그리고 콧방울이랑 콧볼 같은 걸만 약간 이렇게 V자로 조금 진해지고, 여기서 주둥이는 이제 인중이 있는 거예요. 사람처럼 인중이 있고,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 Y자 모양인 거예요. 이렇게 Y자 혹은 와인잔처럼 조금 모양이 조금 생겼어요. 그러니까 약간 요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요런 식으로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뭐 칵테일 잔, 와인잔처럼 생겼죠.
와인잔.
자, 요 상태에서 입꼬리가 어때요? 입 양옆으로 살짝 벌어져 있어요. 근데 입술의 두께는 어때요? 여기 인중의 두께는 턱 두께랑 비슷비슷하죠. 그냥 그것만 맞춰서 이렇게 하면 아직 우리가 볼도 안 그리고 무늬도 안 그리고 수염도 안 그렸는데 고양이처럼 보이죠. 여기까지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요. 지금 제가 촬영을.